멋대로 믿으면 안 돼.
아, 그래요?
아들보다 더 편합니까 진짜로?
아, 저는 우리 사정이
이게 한국말이 한국말이 편하고 쉽다 이런 거지 정말 편한 거 아니기 때문에. 어. 장모님 영어로 뭐고?
어, mother-in-law.
법적인 엄마거든.
아니,
그러니까 백 퍼센트 믿으면 안 돼.
근데 저는
근데 영어로는 법적 엄마 안 부르죠.
조금 믿을 만한 게 뭐냐면 저희 어머니도 이제 나이 드시더니 좀 이렇게 많이 밑으로 그 이렇게 있으시거든요. 저희 친정 엄마가.
소리가 이제 좀 커지셨다.
왜 제 앞에서는 그렇게 수시로 하지만 사위 앞에서 한 번도 그렇게 시원하게 하는 거를 저는 본 적이 없어요.
아니, 근데 크리스가 여기 와서
저도 사위 몰리고 했었는데.
우리 사이가 흔치 않은가 봐요.
왜 갑자기 이거 같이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나는 정확한 거예요. 며느리는 며느리고 사위는 사위야. 왜 명칭 그렇게 돼 있겠어요? 그럼 들어오자마자 시집 온 딸이라 그랬어야지. 이건 원시 시대부터 내려오던 법칙이라고 할 정도로 나폴레옹이 그랬잖아요. 내 사전에 불가능은 없다.
그렇죠.
딱 그랬는데 사실 뒤에 조그마한 목소리로 얘기했어요.
예.
내 사전에 불가능은 없다.
네.
하지만 딸 같은 며느리, 아들 같은 사위는 불가능해요. 그랬다니까요. 그 정도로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아니, 황상민 교수님.
아니, 우리가 이 역사적으로 이런 문제를 고찰을 하려면 정확하게 해야 돼요.
예, 예.
예, 원시 시대에 대해서는 이야기할 수 없어요. 왜? 글이 없으니까. 예, 그런데 나폴레옹 시대 정도라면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나폴레옹은요, 사실 일반 평민에서 왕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뭐든지 자기 역할을 바꿀 수 있다라고 믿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나폴레옹도 진짜 사랑하는 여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결혼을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결혼 조건이 있었어요. 예, 그거는 말하지 말고요. 이, 그래서 결혼을 했어요. 예.
이게 뭡니까?
아, 궁금해요. 예, 궁금해요. 본인이요, 딸로서 지내야 된다. 아. 며느리는 될 수 없다.
딸 같은 며느리?
아니요, 딸 같은 며느리가 아니에요.
네.
그냥 딸.
딸.
예. 그런데 둘 다 조건을 충족을 못 시켜줬어요.
네,
나폴레옹 어머님이 이미 저 세상에 가 있었기 때문에. 아. 그래서 딸 같은 며느리가 되겠다라고 주장을 하면 빨리 시어머님 저 세상 보내겠다라는 마음이에요.
아니 근데 이렇게 말씀하시면 정말 안 되는 게 교수님 바로 앞에 앉은 박애리 씨, 그죠? 팝핀현준 씨 어머님이 박애리 씨를 정말 딸로 여기시죠?
그렇죠. 저는 정말 그 제가 원래 아들인데
아들이죠, 그럼. 원래 뭐였어요? 딸이었어요.
KBS.